음. 아, 오늘은 그 요리하는 또라이 윤남노 짜파게티 고고. 청양고추를 세 개 썰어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세 개, 소금 두 꼬집, 올리브유를 끓여가지고 부어줍니다. 이렇게 끓죠. 그리고 잘 섞어주면 돼요. 같이 먹을 계란 후라이. 제가 오늘 먹을 거는 이 로스팅 짜장면이에요. 이게 칼로리가 한 백사십 정도 적길래 요걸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윤남노 짜파게티의 핵심, 요거 아까 만든 다대기 놓고 같이 비비라고 합니다. 윤남노 짜파게티 완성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와, 엄청 매콤 칼칼한 게, 오, 진짜 맛있는데? 와, 엄청 매워. 계란에 햄에. 샌드위치인데 이거?
음. 와, 저는 이런 해물 좋아하거든요. 이거 얇게 썰어서. 음, 아, 엄청 맵다. 엄청 맛있는데 엄청 매워요. 와. 음. 노른자를 살려야 돼. 우. 음. 이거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랑 고춧가루를 한 스푼씩 줄여요. 음. 오, 이거 엄청 맵네. 와, 땀 폭발, 땀 폭발. 음. 집에 치즈 있으면 치즈까지 뿌리면 맛있겠다. 와.
진짜? 음. 아, 무짠지가 급하게 땡긴다. 음. 아, 땀 봐. 나 은근 맵찔이었네. 솔직히 너무 맛있는데 <laughs> 매워서 못 먹겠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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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맵다. 와. 음. 음. 마지막 단무지. 아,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끓여 드셔보세요. 정말 짜파게티의 신세계입니다. 근데 매운 걸 잘 저처럼 못 드신다. 제가 청양고추 세 개, 고춧가루 세 개 넣었거든요. 그걸 하나 반 정도만 넣으세요. 하나 반. 장난 아닙니다. 아, 매워. 아, 물 좀. 아, 아. 오늘 최초로 다 못 먹겠다. 나 매워서 못 먹겠다. 한 번만 살려주라. 여러분들 빨리 끊어. 아, 매워. 안 돼요. 아, 샤워해야 되겠어. 지금 온몸에 땀범벅, 땀범벅. 와, 이거 진짜 너무 맵습니다. 안녕.